네, 박형준 부산시장이 민선 팔 기 취임 삼 주년을 맞았습니다. 북항 재개발 외자 유치, 청년 주거 정책 확대, 도시철도망 재정비 등 여러 시정 과제가 진행되고 있는데 최근엔 중앙정부 교체가 되면서 새로운 정치 지형 속에서 단체장의 전략도 주목받고 있습니다. 오늘 이 시간 박 시장님 모시고 지난 삼 년의 시정 성과와 향후 과제까지 들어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 네.
자, 삼 년간의 이 기간 동안 어, 가장 의미 있게 생각하시는 성과가 있다면 어떤 걸까요?
어, 지난 삼 년간 우리 부산에 많은 어, 것들이 늘어나고 풀, 어, 또 높아지고 풀렸다고 생각합니다.
네.
어, 늘어난 것은 특히 일자리가 많이 늘어났고요. 고용률 증가율이 칠 대 광역시 가운데 우리가 제일 예, 빠르게 증가하고 있고, 상용 근로자가 어, 백만 명을 최초로 이 돌파하는 지금 순간입니다.
자, 이렇게 이제 새 정부 출범으로 정치적 구도가 바뀌어 있는 상황인데요. 야당 소속 단체장으로서 실리적인 협력 구도 어떻게 설정을 하실 계획인지 궁금합니다.
어, 지금 중앙정부하고도 적극적으로 다양한 차원에서 소통 채널을 가동하고 있습니다.
네.
어, 그 새 정부의 국정과제 가운데 부산 관련 과제는 우리가 그동안 추진해왔던 것들과 한 구십 퍼센트가 일치합니다. 아, 그래서 좀 더 힘있게 그 국정과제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도 최선을 다할 것이고, 해양수산부 이전이나 또 에이치엠엠 본사 이전과 같은 이런 과제는 저희가 이제 적극 환영을 하고 있고, 또 북극항로 개척과 연관해서 글로벌 허브 도시특별법이나 이런 것들을 서로 소통을 통해서 함께 풀어나갈 생각입니다.
자, 말씀하신 해양수산부의 부산 이전과 관련해서 지난 일 일 해수부 이전 지원팀을 이제 부산시가 신설을 했는데요. 앞으로 좀 어떻게 준비를 하실 계획인지도 궁금합니다.
예, 해수부의 신속 이전을 새 정부가 이 천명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로서는 적극 환영하는 바이고요.
예.
저희 부산시가 할 수 있는 모든 준비를 지금 가장 신속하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선 해수부가 올 공간을 우리가 여러 이 대안을 마련을 해서 이미 정부에 제출을 했고, 또 이 해수부가 오게 되면 오는 직원들을 위한 여러 가지 그 편의를 또 주거를 포함해서 이 그 저희가 제공할 수 있기 위해서 특별 팀을 만들어서 저희가 체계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 자, 청년 정책에 대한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이제 뭐 월세 지원이나 임대주택 확대 이런 정책들이 시행이 되고 있는데 이제 현장에서는 좀 체감하는 건 좀 낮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. 이 지적에 대해서는 어떤 말씀을 해주실까요?
음, 청년정, 우리 청년 정책이 연속 삼 년 그 청년 정책 우수기관 전국에서 다섯 개를 뽑는데 우리가 계속 삼 년 연속 우수기관이거든요.
예.
부산의 청년 정책이 가장 다양하고 또 이런 청년 정책의 성과로 지금 청년 고용률이 역대 최대인 것이고요. 또 어, 나가는 청년의 숫자도 한 오 년 전에 비해서 지금 절반으로 줄어들었습니다. 순유출도. 그래서 지금 부산에서 새로운 일자리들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고 그것을 확대하면서 이 부산에서 주거를 그 청년들이 안심하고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임대주택을 이천삼십 년까지 무상으로 어, 만 호를 제공할 예정입니다. 어, 그래서 아이를 하나 낳으면 이십 년까지, 신혼부부들은 칠 년 이상, 그리고 또 청년들에게도 육 년 이상 무상 임대주택을 제공받을 수 있도록 저희가 정책을 펴고 있고, 부산이 지금 뭐 국내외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이 늘고 있지만 미식 도시를 비롯해서 부산이 점점 재미있고 명랑한 도시, 사시사철 페스티벌이 있고 즐거운 문화 관광 콘텐츠가 있고, 최근에는 부산 콘서트홀까지 만들어져서 이제 하이엔드부터 아, 그 소위 거리의 음식까지 다양한 것을 즐길 수 있는 네. 그런 도시로 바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청년들이 살기 좋은 도시, 예, 순위에서도 부산이 국회 미래연구원 조사에서 일 등을 한 바가 있습니다.
예, 뭐 북항 개발이나 우주산업 얼라이언스 출범과 같이 미래산업 기반이 이제 하나둘씩 자리를 잡고 있는데 어, 이천삼십 년쯤이 됐을 때의 부산의 모습, 시장님은 어떻게 그리고 계시는지요?
부산은 확실한 글로벌 허브 도시가 될 것입니다. 예, 제가 중앙정부에도 항상 얘기하는 게 대한민국이 싱가포르나 홍콩, 어, 로테르담 같은 도시를 하나 더 갖고 있는 것과 안 갖고 있는 것은 엄청난 차이다. 부산이 작년에 컨테이너 항만으로 세계 육 위를 기록했거든요.
네.
이런 우수한 항만 물류를 기반으로 해서 금융, 신산업, 문화, 관광 그 다섯 가지 분야에서 세계적인 수준의 도시로 격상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, 그것을 위한 혁신의 파동을 지금 일으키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혁신의 파동이 혁신의 인프라, 혁신의 인재, 그리고 또 혁신 기업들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새로운 희망이 생겨나고 있기 때문에 이천삼십 년에는 글로벌 허브 도시 부산, 살기 좋은 도시 부산의 그 위상을 확고하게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자, 정치 지형이 달라진 상황에서 부산의 미래를 위한 투자, 또 비전을 이어가겠다는 각오, 또 시정 삼 년의 의미와 성과까지 박형준 부산시장에게 직접 들어봤습니다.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